여왕은 조지 왕자의 8번째 생일을 매우 특별한 방식으로 기념했다고 주장되어 왔습니다. 여왕은 개인적으로 바란 프린스 조지에게 소스에 따라 어제 비디오 링크를 통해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나 다정한 증조할머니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선물로 아이를 놀라게 했다고 소식통은 덧붙였다. 소식통은 어스 위클리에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여왕은 조지 왕자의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확대했습니다. 그녀는 깜짝 선물로 그에게 멋진 선물을 보냈습니다. 소식통은 조지 왕자가 증조할머니를 너무 사랑한다고 덧붙였다. 조지 왕자의 생일에 여왕은 또한 왕실 트위터 계정에 공유된 메시지로 중요한 날을 공개적으로 기념했습니다. 트윗에는 오늘 조지 왕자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라는 글이 올라왔다. 찰스 왕세자와 카밀라는 손자 왕세자에게도 공개적으로 소원을 빌었습니다. 조지는 트위터에서 생일을 축하합니다. 클래런스 하우스의 트위터 계정에 게시된 그들의 메시지에는 조지 왕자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메시지에는 켄싱턴 궁전이 전날 저녁에 공유한 작은 케임브리지의 새로운 초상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스냅 사진에서 8세 소년은 10파운드짜리 존 루이스 스트라이프 폴로 셔츠와 파란색 반바지를 입고 있었습니다. 들판을 배경으로 랜드로버 디펜더 위 보닛에 앉아 빛나는 왕실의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왕좌에 이어 세 번째 줄에 랜드로버를 포함시킨 것은 영국의 4x4 브랜드 차량을 정기적으로 운전하고 개조된 디펜더를 영구차로 사용하도록 요청한 고 필립 왕자에게 경의를 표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의 장례식을 위해. 이 사진은 이달 초 엠모 홀에서 케임브리지 공작부인 케이트가 찍은 것이다.
케이트는 처음 엄마가 된 이후 생일과 특별한 날을 앞두고 공개된 아이들의 사진으로 왕실 팬들을 대했습니다. 사진에 대한 그녀의 사랑은 잘 알려져 있으며 그녀의 가장 성공적인 이니셔티브 중 하나인 Hold Still 콘테스트에 영감을 주기까지 했습니다. 이 이니셔티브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첫 번째 국가적 봉쇄 기간 동안 영국에서의 삶을 묘사한 스냅 사진을 제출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케이트의 후원 중 하나인 내셔널 포트레이트 갤러리와 협력하여 수행되었습니다. 전문가 패널이 엄선한 결선 진출자들의 사진 100장은 전국의 빌보드에 노출되었고 5월에는 책으로 실렸다. 그러나 사진을 찍는 것에 대한 케이트의 사랑은 때때로 그녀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듀크 앤드 더치스 오브 케임브리지 유튜브 채널에 게시된 Hold Still 결선 진출자인 세리 에드워즈와의 전화 통화에서 케이트는 사진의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공작 부인은 에드워즈의 남편이 사진 작가인지 물었고 그녀는 아니요. 마크는 내가 가족 사진을 많이 찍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고 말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케이트는 웃으며 대답했다. 다들 엄마, 제발 사진 좀 그만 찍어라고. 에드워즈는 알지만 사랑한다. 뒤돌아보는 것을 좋아한다. 나는 당신이 아이를 가질 때 시간이 워프 속도로 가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것은 나에게 그저 사랑스러운 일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자랐는지 알 수 있습니다.